안녕하세요. 기타를 가르치는 해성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칼립소 주법을 배웠고요. 오늘은 기본 코드 중에서 가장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 C코드와 G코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G코드는 지난 시간에 조개 껍질 묶어에서 나왔지만 이번 시간에 C코드와 함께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C코드부터 볼게요. 자, 코드표를 보고 한번 잡아볼 테니까 1번 손가락으로 여기, 2번 손가락, 3번 손가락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5번, 6번 줄을 뮤트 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엄손가락으로 뮤트를 하게 되면 이 1번 줄이 소리가 잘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이 3번 손가락으로 6번 줄을 이렇게 뮤트를 하고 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기본 코드 중에서 이 C 코드가 소리 내는 것이 가장 어려워요. 팁을 알려드리면 손가락을 세우는 거는 항상 손목이 이렇게 올라가면 손가락 세울 수가 없어요. 손목을 항상 내려줘야 됩니다. 내려줘야 이 손가락이 이렇게 세워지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제 손가락 모양을 보시면 약간 비스무하게 돼 있죠. 이렇게 비스무하게 돼 있어요. 근데 처음 잡으실 때 이렇게 하면 손 모양이 잘 안 나와요. C 코드는 반드시 약간 비스무하게 틀어가지고 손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1번 손가락이 최대한 이 쇠 왼쪽으로 오고 2번 손가락도 가야 3번 손가락 여기까지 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1번, 최소 1번 첫 번째 잡는 손가락이 최대한 쇠 옆에, 2번도 옆에, 그 다음 3번 가운데쯤 이렇게 하면 되세요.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6번 줄을 뮤트 해줘야 깔끔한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G코드는 2번, 3번, 4번으로 잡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잡으면 사실 편하긴 해요. 저학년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많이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잡는 것을 권해드려요. 처음에 G코드 잡을 때 손 모양이 이렇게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건 스트레칭이 잘 안 돼서 그런 거니까 하시면 분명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C코드에서 바로 G코드 바꿀 때 2번, 3번, 4번 이렇게 약간 손가락이 비스무하게 돼 있죠?
이렇게 해야 C코드, G코드 좀 더 유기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바꿔도 잘 바뀔 수 있긴 하죠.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것은 C에서 G는 2, 3, 4 이렇게 되는 거야. C코드, G코드. 자, 연습을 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소리를 내지 말고 C코드 1번, 2번, 3번, G코드 잡을 때는 2번, 3번, 4번. 다시 C코드는 1번, 2번, 3번, 2번, 3번, 4번. 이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돼요. 제가 한 번만에 잡는 것 같죠? 빨리 하면 한 번만에 잡는 것 같지만 천천히 하면 이렇게 순서대로 잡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 손가락에 힘을 주느냐, 치는 순간에 힘을 꽉 누르는 거죠. 미리 꽉 누르고 있다가 치는 게 아니라 치는 순간 꽉 이렇게. 자, 그러면 예제곡을 한번 쳐볼까 하는데요. 곰세마리라는 곡을 쳐볼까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고고주법과 칼립소 주법을 배웠잖아요. 첫 번째, 우리 고고주법으로 한번 쳐볼게요. 제가 C에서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두 박 잘한다 짠. 네, 주의해야 될 것은 마지막 마디에 잘한다가 코드가 두 개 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짠. 마지막 줄만 쳐볼게요. 애기 곰은 너무 셋, 넷, 으쓱, 쓱, 잘한다, 짠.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칼립소 주법으로 한번 쳐볼 건데요. 칼립소 주법은 down, down, up, up, down, up. 이게 한마디 네 박이라고 그랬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네, 칼립소 주법에서 두박 패턴을 어떻게 치는 것이 좋냐면 방금 쳤듯이 down down up 바꾸고 down down up 마칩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박은 down down up down down up. 칼립소 주법으로 마지막 줄만 한번 쳐볼게요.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마칠 때 한번 네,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세요. 네, 오늘은 C코드와 G코드 그리고 고고주법과 칼립소 주법으로 곰세마리 예제를 한번 쳐봤는데요. 주법을 가지고 연습을 해도 코드가 막상 잘 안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연습은 항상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연습을 하다 보면 뒤로 갈수록 점차 소리도 잘 나고 실력이 금방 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빨리 연습하고 천천히 안 하고 코드가 잘 안 바뀌는데 급한 마음에 연습하다 보면 결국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일 틈틈이 C코드와 G코드를 치면서 오늘은 세 줄이 났다면 다음에는 네 줄이 나고 그리고 다섯 줄, 여섯 줄 전체가 다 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비트 고고주법과 칼립소 주법 이 두 개 다 연주를 잘할 수 있도록 예제를 가지고 충분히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